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한 주를 살게 하시고 힘겨울 때나 어려울 때나 그 어떤 것보다 주님을 찾게 하시고 주님을 의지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어린이 주일을 지나 어버이, 스승을 생각하는 주일입니다.
주여,
하나님께서 믿음 안에 가족되게 하시고 말씀을 가르쳐 알게 하시며 전하게 하시고 믿음이 들음에서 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여,
하나님, 은혜와 비전교회를 사랑하사 믿음이 대대로 전해지게 하시고 은혜와 비전교회를 통해 작게는 오산 땅이 크게는 한국 땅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세계를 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버지,
한승돈 목사님과 남정우 목사님, 권나래 전도사님을 기억하시고 더욱더 특별히 기-, 축-, 어, 축복하사 주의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모든 상황과 환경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아멘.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박성규 권사님과 고목사님 건강 지켜주시며 어린 자녀부터 임산부 장년에 이르기까지 영육간의 강건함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아멘.
교회를 기억하시옵소서. 교육 선교로 중국을 비롯한 아시아 열방을 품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의 마음을 배워 알게 하사 선교학 석사과정을 잘 마치게 하시고 아버지 부르심을 준비된 자녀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주님, 주님, 아멘.
예배 시간이 오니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잘 기억하게 하시고 한 주를 또 주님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주의 은혜가 넘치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